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권면을 듣고 다시 시작하여 완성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율법에 따라 유월절을 지키고 기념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고난의 역사를 거치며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에스라 오 장과 육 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성전 건축 사역에 대해 학개와 스가랴의 격려를 듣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둘째, 고레스 왕의 칙령을 확인한 다리오 왕의 명령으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어 완공되었습니다. 셋째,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권면을 듣고 성전 건축하는 과정을 다룬 내용을 읽겠습니다. 에스라서 오 장과 육 장의 내용은 주전 오백이십 년부터 오백십육 년까지 일이고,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때는 주전 사백오십팔 년이니 그가 직접 경험한 일이 아닙니다. 그가 아직 태어나기 전이거나 어렸을 것입니다. 오 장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도와 성전 건축을 도운 선지자들은 학개와 스가랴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격려와 독려로서 성전 건축의 사역을 힘껏 도왔습니다. 학개는 유다 백성들에게 건축된 새 성전의 영광을 제시함으로써 성전 건축을 독려했고, 스가랴는 여러 환상을 통해 회복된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을 제시함으로써 성전 건축자들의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하나님의 성전 건축 공사를 착수하였습니다. 바로 그때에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의 닷드내 총독이 동료 관리들을 데리고 와서 누가 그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하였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성전 재건을 돕는 사람들의 이름도 밝히라고 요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유다의 장로들을 돌봐주셨으므로 아무도 그 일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페르시아 관리들은 이 일을 다리오 왕에게 알리고 회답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닷드내 총독 등이 다리오 왕에게 글을 올렸습니다. 그들은 다리오 왕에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시려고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감독관들의 관리 아래 공사가 빈틈없이 잘 진행되어 가고 있어서 그들이 장로들에게 누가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했고 성벽 공사를 마치라고 하였는지를 물었다고 합니다.
유다 장로들이 그들에게 우리는 하늘과 땅의 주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허물어진 성전을 다시 짓고 있습니다라고 대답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자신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노엽게 하여 주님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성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가 성전을 허물고 백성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갔는데 고레스 왕이 바벨론 왕이 된 첫 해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고 칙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유다 장로들은 고레스를 바벨론 왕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성전 건축을 허락한 고레스 왕을 성전을 파괴한 이전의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과 대비시키기 위함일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두 왕은 모두 하나님의 뜻을 실행한 왕들로서 성전 파괴가 하나님의 뜻이었듯이 성전 건축 공사 역시 하나님의 뜻임을 알려주려 했습니다. 고레스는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꺼내어서 바벨론 신전으로 가지고 간 성전의 금 그릇과 은 그릇을 신전에서 꺼내어 돌려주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때 고레스는 세스바살을 총독으로 임명하고 그 그릇들을 주면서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와서 성전에 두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다시 세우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 세스바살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하나님의 성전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때부터 계속해서 일을 했지만 아직 다 마치지 못했다고 합니다. 왕이 바벨론의 왕실 문서창고를 살펴보고 정말 고레스 왕이 예루살렘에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칙령을 내린 적이 있는지를 알아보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결정해서 알려주길 바란다고 청원을 했습니다. 육 장 이에 다리오 왕이 명령을 내려 바벨론에서 옛 귀중본들을 두는 서고들을 조사하게 했습니다. 메대지방 악메다 궁에서 두루마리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악메다 궁에는 페르시아 왕들의 각종 문서와 제국의 중요한 문서들과 보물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메대는 북서 이란 지방에 위치한 고대 국가로서 페르시아와 더불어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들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고레스에게 정복당하여 페르시아 제국에 복속되었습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내려진 칙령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의 규모와 형식에 이르기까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고 비용은 국고에서 대주라고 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바벨론으로 가지고 온 성전의 금그릇과 은그릇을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겨두도록 하는 내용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의 닷드내 총독과 관리들은 성전 짓는 일을 막지 말고 유다의 총독과 장로들이 자기들의 성전을 옛터에 짓도록 그대로 두어라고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성전을 짓는 유다의 장로들을 돕고 성전 공사에 드는 비용은 국고에서 될 것이니 그 비용을 세금에서 아끼지 말고 주어서 일이 중단되지 않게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데 필요하다고 하는 수송아지든 숫양이든 어린 양이든 무엇이든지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아낌없이 날마다 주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희생 제사를 드리게 하고 왕과 왕자들이 잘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다리오 왕이 예루살렘 제사장들에게 자신과 왕자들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한 것은 그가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정신을 쫓아 종교적 관용 정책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고레스 왕처럼 다리오 왕도 각 나라의 신들에 대해 인정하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제사장들이 그들의 신에게 페르시아 왕실의 안녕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특히 다리오 왕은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자신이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장로들이 더욱 힘써 기도해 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다리오 왕이 내린 칙령을 고치는 자는 매달라 했고 그 집은 이에 대한 벌로 거름더미를 만들라 했습니다. 어떤 왕이나 어떤 민족이 그의 칙령을 거역하여 이것을 고치거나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릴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왕명의 지엄함을 알리기 위해 이처럼 엄중한 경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은 닷드내 등 관리들에게 왕의 명령이니 지체 없이 실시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닷드내 총독과 관리들이 왕의 조서의 지시대로 신속하게 처리하였습니다. 학개와 스가랴가 성전 공사를 격려하였습니다. 유다의 장로들은 계속하여 성전을 지었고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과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칙령을 따라서 성전 짓는 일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성전 건축이 끝난 것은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 일이었습니다. 이때는 주전 오백십육 년이고 유대 종교력으로는 십이월 삼 일이었습니다. 유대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시작하여 이 년간 공사하다가 십사 년 동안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다리오 왕의 재인준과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활동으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어 사 년 만에 완공되었으니 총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포로 귀환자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올렸습니다. 하나님께 성전을 바치면서 그들은 수소 백 마리 등 많은 수의 짐승들을 속죄 제물로 바쳤습니다.
제사를 드린 후 그들은 갈래별로 제사장을 세우고 무리별로 레위 사람을 세워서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맡아보게 하였습니다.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이들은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씻고서 정결 예식을 치렀습니다. 그런 다음에 레위 사람들은 모두가 먹을 유월절 양을 잡았습니다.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과 그 땅에 살던 이방인들에게서 부정을 탔다가 그 부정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을 찾아온 이들도 그들과 함께 유월절 양고기를 먹었습니다. 이들은 우상을 떠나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맹세한 이방인 개종자들을 가리킵니다. 전통적으로 이 같은 자들은 할례를 받은 후에 유월절 행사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즐겁게 지켰습니다. 주님께서 아시리아 왕의 마음을 돌이켜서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도록 하셨으므로 그들은 힘을 얻었습니다. 여기 아시리아 왕은 페르시아 왕 다리오를 가리킵니다. 여기서 에스라가 페르시아 왕을 아시리아 왕이라고 칭한 이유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그 당시 아시리아 왕이라는 표현은 강력한 정복자라는 일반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둘째, 실제로 다리오 왕은 이전에 아시리아 제국이 정복한 옛 땅을 자신의 나라로 삼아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었으므로 한없이 기뻐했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인 에스라는 성전 건축이 어떻게 다시 시작되어 완공되었는지 과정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섬세한 도우심을 받아 완공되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